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분석 강의전문TV입니다. 먼저 원/달러 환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시가 또 눌러가 밀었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이날 깨고 올 때 내려갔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는 뭐 밑꼬리도 그렇게 말지도 못했습니다. 과연 이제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지금 현재로서는 모양이 조금 애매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음 주 월요일 돌리는 흐름이 나올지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소가 조금 아쉽게 마감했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이 라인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1, 3, 4, 돌파를 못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가 꼭지가 될지, 여기를 올라갔으면 상당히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모양이 조금 애매해 보입니다. 다음 주 어쨌든 좀 이 라인 위로 올라타주기를 바라봅니다. <clears throat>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월봉에서 다음 달에 이제 가느냐 문제입니다. 여기 위에서 놀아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 조금 이때가 좀 아쉽죠. 이때가 좀 힘을 내줘서 반등을 주기를 바라봅니다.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에서 모양이 좀 애매하게 마감했죠. 이 라인이 올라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쨌든 다음 주에 이 라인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추세가 살 꺾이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 투자자 일부 매매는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들의 물량을 내놨었죠. 외국인들을 매수를 했었고 기관들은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스닥에서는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지금 막 흘러내리고 있죠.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지금 뭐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다음 달 이 꼬리 윗꼬리 위에서 다시 놀아줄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어디까지 지금 흘러내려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라인을 올라타는 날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 투자진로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들이 매수를 했었죠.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민이 나스닥 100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탄력 있게 마감을 하진 않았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제 다음 주에 반등을 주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에서 이 위에서 놀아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 가주면 좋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좀 뭐라 하기가 애매합니다. 주봉에서도 그렇고 일봉에서 좀 힘을 내줘서 상승을 해줄지는 지금 현재로서는 좀 애매하죠. 어쨌든 좀 반등을 주기를 바라봅니다. 다우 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 산업도 십자 캔들이 나왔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여기서 이제 가느냐의 문제인데 어쨌든 좀 가주기를 바라봅니다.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변동지수가 추세가 꺾였다는 겁니다. 꺾였다는 것이 지금 그나마 다행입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다 양봉 올라오다 일단 현재로서는 밀려 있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이 라인 밑에서 지금 놀고 있죠. 올라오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다음 달에 반등을 주고 올라오는지 여부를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라인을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미국 지수는 살아나리라 보지만은 아래에 있는 라인을 깨지 않고 다시 반등을 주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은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브렌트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또 십자 캔들이 나왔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 위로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라인을 돌파를 해 있습니다. 어쨌든 재차 이 라인 위를 돌파해 주기를 바라봅니다. 어쨌든 반등을 줘서 다행입니다. 이 라인 위로 지금 올라타서 재차 밀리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 라인 띄고 참 예쁘게 반등을 잘 줬습니다. 이제 재차 다시 반등을 주느냐의 문제죠.
예, 지금 모양이 우리나라 시장도 조금 애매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예, 거래소가 조금 탄력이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다음 달은 좀 힘을 내주기를 바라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